성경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26절에서 31절, 마태복음 26장 30절에서 35절, 누가복음 22장 31절에서 34절, 요한복음 13장 36절에서 38절. 제목은 베드로의 배반 예고입니다. 마가복음 14장 26절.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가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음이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배반 혹은 배신은 믿음과 의리를 저버리는 행위를 말합니다. 배반은 내 마음과 타인의 마음이 일치하지 않을 때 발생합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배신당한다. 은혜가 원수가 되어 돌아온다 라는 말이 있고, 그리스 철학자 소포클레스는 기만하고 배반하는 것이 인간 본래의 마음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대한민국에는 그동안 믿고 애지중지하여 중요한 국가 권력 자리를 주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여 탄핵을 당한 대통령도 있고, 자기 자리를 유지하기 위하여 그동안 지녀왔던 신념을 쉽게 포기하고 반대의 진영으로 가는 사람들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그런데 배반을 하는 사람보다는 배반을 당하는 사람이 더 큰 상처를 입는 것 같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3년 동안 예수님과 동고동락하던 베드로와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잡혀가시는 순간에 예수님을 배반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배반할 것이라는 예고 기사는 마가복음 14장 26에서 31절, 마태복음 26장 30에서 35절, 누가복음 22장 31절에서 34절, 요한복음 13장 36에서 38절에 나옵니다. 복음서의 저자들은 각각 강조점을 달리하여 기록하였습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은 유월절 성만찬을 마친 예수님과 제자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갔다는 기사와 예수님과 제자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도달했다는 기사 사이에 베드로가 예수님을 배반할 것이라는 예고 기사를 기록하여 성만찬 제정 사건과 완전히 분리하였습니다. 한편 누가복음과 요한복음에는 베드로의 배반 예고 기사가 예수님과 제자들이 성만찬을 가졌던 다락방을 나가서 감람산으로 갔다는 기사 이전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배반을 예고하신 것은 감람산으로 떠나기 전 유월절 만찬 석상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의 저자 누가는 베드로가 예수님을 배반한 궁극적인 원인 제공자는 사단임을 밝혔습니다. 누가복음 22장 31절 보면 베드로의 배반을 예고하면서 예수님은 시몬아 시몬아 사탄이 너희를 밀 까부르듯 하겠다고 요구하였다라고 기록하였습니다. 여기서 밀 까부르듯 한다라는 것은 채를 흔들다는 뜻입니다. 제자들로 하여금 심적 동요를 일으켜서 제자들의 믿음을 시험한다는 의미입니다. 알곡과 쭉정이를 분리하기 위하여 농부가 채를 많이 흔들듯이 사단이 제자들을 유혹하기 위하여 매우 심하게 시험한다는 것입니다. 사단이 시험을 청구하는 대상은 베드로를 포함한 모든 제자들이었습니다. 베드로와 모든 제자들이 예수님을 배반하라는 사단의 시험을 이기지 못하고 실패하였지만 그렇다고 최종적으로 사단이 승리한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중보기도를 통하여 잘못을 뉘우친 후에 베드로와 모든 제자들이 더욱 단단한 믿음을 가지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체포된 후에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는 처절한 경험을 하게 될 베드로를 위하여 기도하심으로써 베드로가 잘못을 뉘우치게 한 다음에 더욱 굳건한 믿음으로 다른 제자들의 믿음을 돌아보게 하셨습니다. 즉 예수님은 자신을 배반하고 회개하는 과정을 거치게 하여 베드로의 신앙을 돈독하게 하신 후에 믿음이 약한 사람들을 섬기는 제자가 되게 하였던 것입니다. 마가복음 14장 27에서 31절과 마태복음 26장 31에서 35절을 보면 예수님은 수제자 역할을 하고 있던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배반할 것을 예고하셨습니다. 또 구약 성경 스가랴의 말씀을 인용하여 다른 제자들도 자신을 버릴 것이며 자신이 살아난 후에 제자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갈 것을 예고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믿음이 약한 제자들이 자신의 사역의 본질을 이해하지 못하고 자신을 정치적 메시아로 오해하고 있어서 어려움이 발생하면 자신을 버리고 떠날 것을 알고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너희가 나를 버릴 것이다 라는 예수님의 예고 말씀에 열정은 있으나 자기 성찰이 부족하고 성격이 급한 베드로는 다른 사람은 다 버려도 자신만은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다라고 호언장담하였고 다른 제자들도 베드로와 똑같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미리 예수님 자신을 배반하는 일이 발생할 것이라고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예고하신 이유는 제자들을 낙심시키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실제로 배반하는 일이 발생하였을 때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잘못을 뉘우칠 수 있도록, 즉 회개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미리 주신 말씀이었습니다. 한편 예수님은 배반이라는 비극적 사실만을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자신은 십자가 죽음에서 부활하신 후에는 제자들보다 먼저 갈릴리 지방으로 갈 것이라고 약속의 말씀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죽음으로 모든 것이 허무하게 끝나는 것이 아니고 죽음에서 부활하심으로 인하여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모든 사람들에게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희망과 기쁨을 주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믿고 예수님의 신실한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것을 작정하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그리스도인들과 항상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마가복음 14장 27, 28절, 마태복음 26장 26에서 29절 보면 예수님은 유월절 하루 전날 밤에 제자들과 함께 성만찬을 마치고 감람산으로 가는 도중에 스가랴 13장 7절 말씀, 즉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가라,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질 것이다 라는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제자들이 곧 자신을 버릴 것을 예고하셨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후에는 제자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다 나를 버릴 것이다. 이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질 것이다 하였음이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갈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목자로 비유되는 예수님을 죽음에 도달할 정도로 때릴 것이며 그 결과 목자 되시는 예수님의 양인 제자들은 실망하여 모두 사방으로 뿔뿔이 도망갈 것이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자신을 배반할 것이라는 예수님의 예고의 말씀은 제자들 입장에서는 매우 충격적이고 받아들이기 다소 어려운 말씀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이 말씀은 몇 시간 지난 뒤에 사실로 판명되었습니다. 가룟 유다와 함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파송한 사람들이 검과 망치를 가지고 와서 예수님을 붙잡아 가실 때 모든 제자들은 예수님을 버리고 달아났습니다. 이것은 이미 오래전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스가랴 13장 7절의 말씀에 기록된 것인데 이 말씀이 그대로 실현된 것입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온전히 성취된다는 것이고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제자라고 할지라도 언제든지 예수님을 버릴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강한 것처럼 보이지만 결코 강하지 않습니다. 지혜로운 것처럼 보이지만 지혜롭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연약하고 사단의 함정에 쉽게 미혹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결코 교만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몇 년 전 전 세계를 휩쓸고 갔던 COVID-19 바이러스 전염병 확산으로 인하여 학교 강의실도 문을 닫고 가게도 문을 닫고 교회에도 문을 닫음으로 인하여 상당수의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갔습니다. 그동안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많이 받았다고 말하던 사람들이 COVID-19라는 전염병이 창궐하자 한순간에 믿음을 쉽게 내던졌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 21절 보면 돌밭에 떨어진 씨는 말씀을 들을 때 기뻐하며 즉시 말씀을 받아들이지만 그 말씀을 마음속 깊이 간직하지 못하고 잠시 견디다가 그 말씀 때문에 고통이나 핍박이 오면 곧 믿음을 버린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미혹하는 사람의 함정에 결코 빠지는 일이 없을 것이라고 자기 확신에 찬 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베드로전서 5장 8, 9절 보면 바짝 정신을 차리고 철저하게 경계하십시오. 여러분의 원수인 마귀가 울부짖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에 굳게 서서 마귀를 대항하십시오. 세상에 흩어져 있는 모든 성도들도 이 같은 고난을 겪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배반하고 예수님을 버린 근본적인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을 버린 근본적인 원인은 예수님 때문이었습니다. 즉, 제자들은 예수님과 3년 동안 동고동락하면서 예수님께서 각종 병을 가진 병자를 완전하게 치유해 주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죽은 사람을 살려주시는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은 보통 사람과는 다른 신적인 존재이며 현재 로마 제국의 통치로부터 이스라엘을 해방시켜 주실 분으로 믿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들의 기대와는 달리 겟세마네 동산에서 로마 군병들에게 아무런 저항도 하지 못하고 그냥 체포당하여 끌려가는 모습을 보고는 실망하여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저버리고 배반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오늘 밤에 자신을 버릴 것이라는 서글픈 예언을 하신 후에 자신은 십자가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셔서 갈릴리로 가서 너희를 만날 것이라는 기쁜 예언을 하시면서 제자들에게 큰 용기와 희망을 주셨습니다. 지금 예수님은 인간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 죽음을 향해 나아가시지만 죽음은 끝이 아니고 부활로 가는 하나의 과정이며 나중에 예수님이 부활하여 제자들에게 나타날 때 놀라지 말고 기뻐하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있어서 갈릴리는 어떤 곳입니까? 갈릴리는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가나안인 시몬과 가룟 유다를 제외한 10명의 제자들의 고향이며 갈릴리 호수에서 고기를 잡는 어부로 살던 곳이었습니다. 요한복음 21장 1절에서 14절 보면 실제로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셔서 제자들을 위하여 숯불 위에 생선과 떡을 구워놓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을 배반하고 도망갔던 제자들에게 부활에 대한 확신을 심어주셨고 갈릴리에서 새 출발할 수 있도록 격려하셨고 영원히 제자들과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배반하고 예수님 곁을 떠날지라도 예수님은 나를 떠나가지 않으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사단의 유혹에 빠져 음침한 골짜기에 빠져 허우적거릴 때에도 예수님은 내가 속히 돌아오길 기다리고 계심을 기억하고 속히 나의 잘못을 뉘우치고 예수님의 품으로 돌아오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그리스도인은 자만하지 않고 나의 연약함을 도와달라고 예수님께 간구해야 합니다. 마가복음 14장 29절, 마태복음 26장 33절 보면 베드로는 예수님이 체포되어 수난을 당하여 모든 사람이 다 예수님을 버릴지라도 자신은 결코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다고 장담하였습니다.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라고 자신감 있게 말하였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다 나를 버릴 것이다 라고 예언하신 말씀에 대해 열정이 많고 성질이 급한 베드로가 대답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했고 예수님을 위하여 목숨까지 버릴 각오를 하고 있었던 베드로는 자신이 예수님을 배반할 수 있는 연약한 존재라는 사실을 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닭은 숫닭을 말합니다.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라는 표현은 베드로의 양아들이며 수제자이었던 마가복음의 저자 마가가 베드로로부터 그 당시의 상황을 직접 전해 듣고 정확하게 기록한 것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닭이 운다는 것은 그 밤이 지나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베드로가 모든 사람은 예수님을 버릴지라도 자신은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다 라고 강한 자신감으로 말했던 바로 그날 밤에 정확하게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베드로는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저주하는 맹세를 할 것이라고 예수님은 예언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배반할 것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지나치게 흥분한 베드로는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라고 자기 확신에 차서 강하게 말하였고 다른 제자들도 모두 이와 같이 말하였습니다. 하지만 몇 시간 후에 베드로와 제자들의 생각과는 정반대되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마가복음 14장 66에서 72절 보면 베드로는 세 번씩이나 자신은 예수님을 알지 못한다고 저주하며 맹세까지 하였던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을 과신하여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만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일들이 발생할 때가 많습니다. 내 자신의 능력을 지나치게 맹신하고 일을 추진하는 사람은 언제든지 실패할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고린도전서 10장 12절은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내 자신을 너무 믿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도와주시는 은혜가 없이는 믿음을 지킬 수 없고 실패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인정하고 겸손하게 예수님의 도우심을 간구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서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라고 말했습니다. 누가복음 22장 32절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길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뉘우치고 돌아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가 자신을 배반할 것을 알고 계셨지만 이에 대하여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으시고 베드로가 잘못을 뉘우친 다음에 다시 자신의 위치로 돌아가서 이웃을 섬기며 믿음이 약한 사람들을 바로 세우는 일을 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람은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누구든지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죄를 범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 실수를 하지 않는 완벽한 사람이 존재합니까?
그리하여 전도서 7장 20절 보면 선을 행하고 전혀 죄를 범하지 아니하는 의인은 세상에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3장 10절은 의인은 하나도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3장 23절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죄와 무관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죄를 범한 다음에, 실수를 한 다음에 어떤 행동을 취하는지입니다. 죄를 범한 다음에는 신속하게 죄를 뉘우치고 본래의 상태로 돌아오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베드로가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배반할지라도 즉시 그 잘못을 뉘우치고 원래의 상태로 돌아와서 믿음을 굳게 세우는 일을 하라고 격려하셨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말씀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베드로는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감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길 각오하였나이다 라고 한 치 앞도 보지 못하는 어리석고 주변 사람들 의식하는 가시의 말을 하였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애틋하게 베드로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베드로야, 내가 분명히 너에게 말하지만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이나 나를 모른다고 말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예수님은 베드로의 배반 예고를 꼭 말씀하셔야만 했습니까? 예수님은 베드로가 배반할 것이라는 말씀을 공개적으로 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만 베드로가 끝까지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고 예수님과 함께 죽길 각오했다는 허무맹랑한 이야기를 가식적으로 계속함에 따라 베드로를 책망하여 잘못을 뉘우치고 본래의 자리로 돌아오게 하기 위하여 베드로가 나를 배반할 것을 예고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교훈을 얻는 것은 예수님 앞에 내가 무엇을 하겠습니다가 아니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8, 9절을 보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땅으로 가라는 명령을 받고 그대로 순종하였습니다. 그는 가야 할 곳이 어딘지도 모르는 채 떠났던 것입니다. 믿음으로 그는 약속받은 땅으로 가서 같은 약속을 받은 이삭과 야곱과 함께 나그네처럼 천막 생활을 하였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말없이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꼭 기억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제 결론을 맺습니다. 너희는 다 나를 버릴 것이다 라는 예수님의 배반 예고 말씀에 자신들은 예수님과 함께 죽을지라도 결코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을 것이라고 큰 소리 쳤던 베드로와 제자들은 결국 예수님을 배반하고 말았습니다. 사람은 연약한 존재입니다. 분명히 내 자신의 한계를 깨닫고 내 자신을 낮추고 자신을 가신하지 않도록 경계해야 합니다. 나의 죄를 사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께로 돌아와서 나의 연약함을 도와달라고 간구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와 같이 가을을 맞이해서 항상 주님 앞에 기도하며 찬송하며 말씀 읽는 생활을 할 수 있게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과 항상 함께 하시는 분임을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내 자신이 자만하지 않고 나의 연약함을 도와달라고 예수님께 간구하는 생활을 할 수 있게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